됐어. 알았어. 수빈이 위에 하나 먹어.
안 돼.
응, 강아지는 엄마가 줄 테니까, 알았지? 나 먹어.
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이 몇 개 찾았어, 엄마?
아직 <clears throat> 조금 조금씩 찾고 있어.
한 개? 힌트 줄까?
어, 먹었다, 먹었다, 먹는다. 잘했어. 잘하네.
뭐가 제일 예뻐, 그리고?
아유, 잘하네. 어이구야. 엄청 잘 꺼놓는데?
아, 뭐야. 설마 내가 좋아? 내가 그렇게 줬나? 응? 아니, 이게 아니고 비누야. <laughs> 왜 확 하얘졌어? 아니, 왜 확 하얘졌어? 뭐가 안 해, 엄마. <laughs> 나 화이팅 안 해. 너 뭐해? 뭐하니? 뽀뽀뽀뽀.
<laughs>
뽀뽀뽀뽀.
뽀뽀 너무 잘해. 응? 응? <laughs>
이러다.
어, 애교쟁이야.
일어났어.
<laughs> 한숨 자, 이제.
싫어.
한숨 자.
아, 얘는 시간 더 놀고 싶단 말이야. 거의 십 분밖에 못 놀았단 말이야.
십 분 아니야.
몇 분만 놀았는데.
언니 유치원 가지 말라 해? 유치원 가지 말라 할까? 언니? 응?
안 돼. 절대 안 돼. 방울이 맞아.
<laughs> 절대 안 돼. 비누 가지 말라는데?
안 돼. 나 내일은 갈 거야. 이러면 또
가지 말래. 누나랑 같이 있을 거야, 내일도? 방울이는, 방울이는 가래. <laughs> 방울이는 졸려, 그치? 방울이 졸려. 고생했어. 고생했어. 잠깐만 쉬어.